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오늘은 항생제 사용에서 부모님들께서 제일 고민하고 잘못 알고 있는 것도 많은 항생제 내성에 대해서 그게 무엇인지, 그리고 항생제 내성을 줄이는 법과 항생제 내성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에 대해서 몽땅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흔히 항생제 내성을 이야기하면 항생제 남용을 떠올리시는데, 항생제 내성을 일으키는 데는 남용만큼 중요한 것이 처방받은 항생제를 잘못 사용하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어야 할 몫입니다. 항생제 내성이란 세균을 죽이는 항생제를 사용해도 죽지 않는 능력을 세균이 가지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항생제를 사용해도 병이 치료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세균이 항생제 내성을 가지는 것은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입니다. 첫 번째는 세균이 자신이 경험한 항생제에 대해서 내성을 얻는 것이고요. 그 다음은 항생제 내성이 생긴 세균이 항생제 내성이 없는 다른 세균에 내성을 전달해서 항생제 내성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항생제 사용하는데 문제가 있어도 항생제 내성이 잘 생길 수 있지만, 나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항생제 사용에 문제가 있어도 나에게 항생제 내성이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항생제 내성이 생기면 항생제를 사용해도 병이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병이 심해질 수 있고요. 합병증이 생길 수 있고 잘못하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생제 내성이 생기지 않게 모두가 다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항생제 내성을 줄이기 위해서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들, 사실 이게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부모들에게 제일 중요한 이야기일 겁니다. 첫 번째는 항생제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 가서 의사가 항생제 처방하지 않는데도 항생제를 달라고 하지 마세요. 감기 같은 바이러스 질환은 항생제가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부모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는 이야기인데요. 항생제가 필요 없는데도 사용하면 우리 몸에 평소에 있는 병을 일으키지 않는 세균에도 항생제 내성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건 당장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새로 들어온 병을 일으키는 세균에 항생제 내성을 전달해서 그 세균에도 항생제 내성이 생겨서 치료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감기 같아 보이지만 세균성 질환이거나 합병증이 의심되는 경우이거나 더 심해질 수 있는 경우 항생제를 미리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항생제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발 센 항생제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항생제를 사용할 때는 단계에 맞는 항생제를 사용합니다. 일 차 항생제를 사용하고 듣지 않는 경우 그 다음 레벨인 이 차 항생제, 이런 식으로 항생제 사용의 기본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어떤 병들은 바로 이 차 항생제부터 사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항생제를 사용하는 의사가 판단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동네 소아과에서 걸리는 병들에는 센 항생제를 달라고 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차로 사용하는 항생제는 나중을 위해서 더 심한 병에 걸렸을 때를 대비해서 아껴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렇게 해야 아껴야 할 항생제에 대한 내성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처방받은 경우 제대로 먹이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아직도 이거 실수하는 부모들이 제법 있습니다. 우선 증상이 좋아졌다고 항생제는 임의로 끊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의사가 그만 먹으라 할 때까지 먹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상이 좋아졌다고 항생제를 조기에 끊게 되면요, 병이 재발할 수도 있고 완전히 치료되지 않아서 살아남은 일부 세균에게 항생제 내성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일단 항생제를 사용했으면 균이 완전히 죽을 때까지 끝까지 사용해야지 내성 생기는 것을 줄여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항생제를 길게 먹이는 것보다는 제대로 치료되지 않았는데 짧게 항생제를 중간에 끊는 것이 항생제 내성을 더 잘 일으킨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생제는 처방받은 횟수대로 먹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 먹을 것을 한 번 빼먹고 두 번 먹이는 경우도 항생제 내성이 잘 생길 수 있고요. 항생제가 독할까봐 용량을 줄여서 먹여서도 안 되고 복용도 적정한 간격을 지켜서 먹이는 것이 항생제 내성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생제 보관에도 주의해야 됩니다. 항생제 조제받을 때 약국에서 설명들은 보관법대로 제대로 보관하지 않는 경우 항생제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효과가 떨어진 항생제를 먹이게 되면 제대로 치료되지 않아서 항생제 내성 발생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보관 온도와 햇볕 차단 등등 주의사항은 꼭 지켜서 보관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먹다 남은 항생제는 보관하지 마십시오. 항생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는데 이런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면 항생제 내성이 증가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 둘이 동시에 항생제를 처방받은 경우 항생제를 바꿔서 먹여서는 안 됩니다. 비슷하게 보이는 병이라도 나이에 따라서 그리고 진단에 따라서 다른 항생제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바꿔 먹이면 치료가 잘 안 될 뿐 아니라 내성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이 항생제 처방받은 경우 동생이 연달아 비싼 병에 걸린 경우에도 항생제를 나누어 먹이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런 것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항생제 종류를 함부로 바꾸어도 항생제 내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A병원에서 항생제를 치료하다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B병원으로 바꾸어 갈 때는 반드시 전에 사용한 항생제를 B병원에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A병원에서 처방한 약이 잘 듣는 경우 B라는 병원에서는 같은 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거고요. A라는 병원에서 처방한 항생제가 잘 듣지 않는 경우에도 B병원에서 A병원에서 사용한 항생제를 참고해서 다시 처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병원 바꿀 경우 저번 병원에서 처방받은 항생제 이름을 새로 가는 병원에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병치료 연속성뿐 아니라 항생제 내성을 줄이는 데도 중요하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퀴놀론 계통의 항생제는 칼슘이 많은 우유나 유제품이나 철분제나 제산제와 같이 먹는 경우 일부가 항생제와 결합해가지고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두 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것이 좋은데, 다행히도 동네 소아과에서 사용하는 항생제 중에는 이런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것은 약을 처방받고 조제받을 때 우유와 같이 먹어도 상관없는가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 효과가 떨어지면 내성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뜬금없어 보이는 이야기지만 손 잘 씻는 것 역시 항생제 내성을 줄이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항생제 내성은 항생제를 사용할 때만 생기는 것이 아니고요. 항생제 내성이 있는 균이 우리 몸에 들어와도 항생제 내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손을 잘 씻어서 세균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을 막는 것 역시 항생제 내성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특히 동네 병원보다는 큰 병원이 항생제 내성이 있는 균들이 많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면 큰 병원에 출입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특히 아이들은 아파서 진료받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면 가능하면 큰 병원 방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파서 병원 갈 때도 들어갈 때뿐 아니라 병원 나올 때도 손 잘 씻고 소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집에 귀가할 때도 손 잘 씻고 샤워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 역시 큰 병원 방문 후 집에 들어올 때는 반드시 손 잘 씻고 아이를 만져야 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항생제 내성은 부모와 아이들만 주의하면 되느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병원과 국가에서도 할 일이 있습니다. 항생제 남용과 사용 지침 등의 문제입니다. 병원에서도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항생제를 사용하고 일단 항생제를 사용할 경우 충분한 기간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반드시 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사용할 때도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일 차 항생제부터 단계를 밟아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생선 양식이나 가축 사육에도 항생제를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도 항생제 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식품이나 오염된 동물 등을 접촉하는 경우 항생제 내성이 있는 세균을 통해서 옮을 수 있고요. 제대로 조리하지 않고 먹는 경우에도 내성균이 전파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국가적으로 식품 항생제 사용을 적절하게 조절하려는 노력과 더불어서 가정에서도 생선과 육류를 다룰 때와 보관할 때와 조리할 때 주의하는 것이 동시에 필요할 것입니다. 이건 병원이나 가정에서 노력하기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항생제 내성을 막기 위해서는 개인뿐 아니라 병원과 개인과 국가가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생제 남용은 안 되지만 일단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생제 내성 너무 겁내지 마세요. 항생제는 그 자체만으로는 아이나 어른에게 대부분 큰 부작용은 없는 약입니다. 물론 항생제 부작용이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항생제 처방이 더 이익이 된다고 판단될 경우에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항생제 내성도 아이들에게 직접적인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내성이 생기게 되면 병이 치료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항생제는 꼭 필요한 경우라서 의사가 처방한 경우 겁내지 말고 의사가 그만 먹으라고 할 때까지 먹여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